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네, 부장님.
<laughs> 저도 잘 있었어요.
<laughs>
오늘은 옆에 누가 없나 보네. 아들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다른 방에.
다른 방에.
네.
주말 잘 보냈어요? 아, 주말이 아니지. 오늘 목요일이지?
네.
<laughs>
네. <laughs>
주말이 오고 있네.
네.
어떻게 지난 월요일 날 배운 걸로 문장 좀 만들어 봤어요?
네, 만들어 봤어요.
한번 말해봐요.
네. 새로운 역할이 시작해서 풍부 양성을 받아야 해요.
<laughs> 두 번째가 이상해. <laughs> 새로운 역할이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풍부 양성을
어? 어.
양성. 양성.
아, 그러니까 various training을 받아야 해요. 아, 그렇게 그런 뜻으로 했구나.
네. 어색해요?
어, 어, 이상해.
이상해요? 아. <laughs>
왜냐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양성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생각해 보니까 그냥 official한 어떤 advertisement 그런 때만 양성을 쓰고 우리가 daily conversation에서는 그냥 교육을 받아야 해요. 다양한 교육을 받아야 해요.
아,
그 풍부라는 건 언제 쓰냐면 경험이 풍부하다. 경험이라는 experience, 경험이라는 말을 쓸 때 풍부하다는 말을 같이 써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분야에 대해서는 경험이 풍부해요. 이렇게 말을 써요.
아,
그래서 풍부 양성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이제 잘 알아듣는다고 제가 말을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풍부 양성을 받아야 한다. 왜냐하면 양성이 이제 트레이닝이라는 뜻으로 양성을 이라고 썼는데 생각해 보니까 양성, 뭐뭐 하는 양성 프로그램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란 뜻으로 그런 때 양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가 daily conversation에서는 양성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Good try. 그래도 <laughs> 지난번에 배운 걸로 잘 그래도 생각해 왔어요?
<laughs> 그래도.
그 다음 두 번째.
아, 그분은 풍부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다룰 수 있어요.
거의 99% 맞았는데 풍부 다음에 한, 풍부한. 풍부 자체로는 noun이거든.
아, 풍부한.
그러니까
아, 다년간, can I say 다년간 경력이?
아직 그렇지.
다년간?
다년간 풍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년간은 for many years. 풍부한은 a lot of. 그치? 경험은 experience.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외워. 다년간 풍부한 경험이 있다. 이거를 아예 딱 외우면 그거를 항상 쓸 수 있어요. 말해봐봐.
아, can I, 경험 아니, 네,
다년간 풍부한 경험이 경력도 돼.
경험, 예, 경력 돼요.
경력도 되고 경험도 돼.
네?
응.
아, 오케이. 그분은 다년간 풍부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다룰 수 있어요.
아주 좋은 문장이야. <laughs> 잘했어. 그거는 딱 외워서 쓰세요.
아, 네.
딱 외워서 우리 저기 조 부장님한테 써. <laughs> 그 누군가를 이제 hiring 하잖아. 채용을 하려고 하잖아. 그럴 때 이분은 이것에 대해서 다년간 풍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써봐. 깜짝 놀랄 거야. <laughs> 그 다음에
아, 여성들에게 육아 때문에 캐리어 제작이 힘들어요.
여성들은 육아 때문에 커리어 제작이라 그랬어요?
네.
여기서 제작은 어떤 뜻으로 쓴 거야? 영어로 말하면. 커리어 유지가 힘들다.
Build the career?
어?
아, to build a career.
To build a career. Career. 여기서 제작이라고 하면 manufacturing의 뜻이 강하거든. Produce, manufacturing. 그러니까 제작이라고 커리어는 안 보이는 거잖아.
아,
제작이라고 하면은 뭐 좀 보이는 거나 아니면 필름 같은 거, 영화 같은 거, 뭐 눈에 볼 수 있는 거를 제작이라고 많이 쓰고요. 우리가 여성들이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가 힘들지. 커리어를 계속 keep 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것도 외워요. 커리어를 유지하다. 여자들이 제일 힘든 게 커리어 유지예요.
유지.
특히 어떤 기간 동안에, 육아, 휴직, 육아하는 기간 동안에.
아,
그쵸? 그래서 육아 휴직을 만약에 1년이나 2년 하고 다시 복직을, 그러니까 커리어를 다시 하면은 그것도 이제 2년 동안 쉬었으니까 또 힘들고. 그러니까 그 말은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 여자들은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가 힘들어요. 이거는 아예 문장을 외워버리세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Frozen 됐나?
여성들에게.
네, 안 들렸어. 다시 한번.
아, 제 문장은 여성들에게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하기 힘들어요.
다시 처음 거는 내가 아까 못 들었던 건데 처음에 뭐라 그랬어?
근데 부장님, 여성들은 안 맞아요?
여성들은 맞아요.
여성들에게 아, 여성들에게 안 맞아요?
여성들은
여성들에게 for for for
여성들에게는 는을 는을 붙이면 for one woman, for women.
yes, yeah.
그러니까 여성들에게는
아, 오케이.
여성들에게 하면은 to woman이라는 뜻이 좀 강하고요.
네.
여성들에게는 이라고 하면은 subject로 쓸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성들에게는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하기 힘들어요.
어, 맞아. 근데 여성들에게는 이보다도 그냥 여성들은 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여성들은 육아휴직 때문에, 아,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음. 여성들은 육아 때문에 커리어 유지하기 힘들어요.
어, 잘했어요. 아주 완벽해.
어.
그 문장을 외우세요. 어, 잘했네.
아, 네.
어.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조금 어려운 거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좀 활용하면서 문장 몇 개를 더 배워볼게요.
네.
지난주에 이거 배웠잖아요.
네.
이 과거가 뭐였죠?
Past.
그치? Past. 누가 누가, 어? 누군가가 과거에 근무 이제 하셨다는 이제 respectful way고 근무했다 이런 말이 있어.
네.
누구 아무개가 어? 제인이 과거에 CNS에 근무했다 이런 말이 있대 봐요. 그럼 제인은 제인 subject고 과거에 in the past, 그죠?
음흠, 음흠.
CNS에 뭘 한 거야? Work.
근무했다.
CNS 에서 근무한 거예요.
네.
Work을 한 거예요. 그럼 어디 어디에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어디 어디에 혹은 어디 어디에서 이 에는 뭐를 의미하는 거야?
영어로 할 것 같으면
For,
for, for도 되고 at도 되고 at이 더 강하죠.
for? 네.
At CNS. Jane worked CNS before. 그거죠. In the past. 그 얘기겠죠.
네.
그런데 하셨다. 이렇게 하면은 누군가가 제인을 높여서 이야기하는 거죠. 제인이 과거에 CNS에 근무하셨다. 그죠? Respectful way로 얘기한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제인이라는 걸 뺐어. 과거에 CNS에 근무하셨다가 뭐뭐 했다가 이건 무슨 뜻일까?
After?
맞아요. After인데 타임이 이렇게 가다가 약간 반대 opposite situation이 나와. 뭐뭐 했다가 뭐뭐 해요. 그러면은 이거랑은 something new가 나오는 때 이 가를 써요. 그래서 과거에 CNS에 근무하셨다가 퇴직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다. 이 소리야. 그죠?
네.
근무하셨다가 퇴직하셨다. 그 약간 반대잖아. Work but resigned. 이 소리죠?
네.
근무하셨다가. 그래서 이 가를 잘 써봐요. 이 가를 써서 제인이 문장 한번 만들어봐.
저는 러시아에서 살다가 미국에 왔어요.
완전 잘했어. 러시아에서 살다가 미국에 왔어요. 이제 그 뭐뭐 가 뜻을 알겠죠?
네.
근데 퇴직을 했는데 왜 퇴직을 했대? 이 사유가 뭐예요? 사유라는 뜻이?
이유?
이유, reason, with the reason. 무슨 reason으로?
출산 육아.
출산은
네.
뭐지?
육아.
아니, 출산의 뜻이?
Childbirth. 애기 나는 애기 낳는 거.
그치, childbirth. 그다음 육아는? 어?
<laughs>
뭐라고?
Child care.
그 child care.
출산 애기 낳는 거.
아, 그렇지. <laughs> 출산은 애기 낳는 거, 육아는 애기 키우는 거. 그죠?
네.
애기나 아기나 똑같은 말이에요.
네.
출산과 육아 등의 사유로 퇴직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다. 자, 이거는 하나의 문장을 딱 그냥 외워버리면 쓸 수 있는 데가 많아요. 과거에 CNS에 근무하셨다가 출산, 육아 등의 사유로 퇴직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과거에 CNS에 근무하셨다가 출산, 육아 등의 사유로 퇴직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다.
많이 있다. 그래, 잘했어요. 그 다음에 경력이 뭐라 그랬지?
경험?
경험, work experience를 work history, 어? 경력, work experience나 work history를 말하는 거예요.
네.
CNS 에서 일한 그런 history를 보유하다는 게 뭐죠?
네. Have in possession.
Possess, have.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를 말하는데 어떤 여자냐? CNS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여자. 이 소리죠?
네.
CNS에서 CNS 경력 보유한 여성들은 과거에 엔지니어로서 역할을 했다. 역할이 뭐죠?
What was your competency?
아니, 그거는 자질, competency, 역량, 자질.
아, no. 아, 아니요.
그리고 역할은
네. Role, role, role.
role, role.
Yeah, role, role.
근데 어떤 role이었느냐? 엔지니어 role을 했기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건 알죠? 무슨 뜻인지?
네. Because, because, yeah.
그렇지, because. Because they had a role of engineer in the past. 그 소리죠?
네.
소프트웨어 역량이 풍부하다. 여기 이제 나왔어요. 소프트웨어 역량이 풍부하다. 무슨 말이죠?
네. Many of competence, competency.
그 competence.
Yeah, competence.
소프트웨어 competency가 many, much. She had much of software competence.
네.
그 소리죠.
네.
다년간의 육아로, 여기서 로가 나왔어. 로는 뭘까?
육아로. <laughs> 영어로, <laughs> 영어로 몰라요. <laughs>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국말로는 알겠어?
<laughs>
이해는 가겠어요?
네, 네, 네.
그치?
이해해요.
이것도 because 뭐 그런 거예요.
아, 네.
Because she had many years of child care.
네.
어?
음,
They겠지, they. They know how to handle students. 고 생각한다. 자, 그러면은 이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잘 들려요?
네.
LG CNS에서 과거에 근무하셨다가 출산, 육아 등의 사유로 퇴직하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CNS 경력 보유 여성분들은 과거에 엔지니어로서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역량도 풍부하시고 또한 그 다년간의 육아로 학생들, 아이들을 다루는 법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훌륭한 자질을 가지고 계시다고 판단해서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프로그램이었어요? 경력 보유 여성 강사 양성 프로그램 과정. 어렵죠? 이게 다 한자어라서 어려운데 경력 보유 여성은 보유는 possess 한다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포스터 같은 거를 만들거나 플랜, 기획안 같은 거를 쓸 때는 좀 한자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daily conversation에서는 이렇게 말 안 하지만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냥 알아들으면 돼.
음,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은 육아를 넣어서 그냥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육아 경험을 저한테 이야기해 보세요. 뭐가 육아를 경험하면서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커리어 우먼으로서, 커리어를 가진 여성으로서 출산이나 육아의 그 과정을 지나면서 힘들었던 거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음, 음. 두 번 아기 출산 후에 육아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자, 여기서 잘, 뭐라 그랬지? 두 번 아기 출산 후에, 그때 이제 외국인들이랑 한국인들이랑 뭐가 다르냐면, 그 조사 particle을 외국인들은 많이 빼먹어요.
네.
그래서 아기를 출산, 내가 아기를 두 번 출산했어요. 를이 들어가지, 를. 아기를.
음,
아기 출산했어요. 이렇게 하면 뭔가 다 알아들어. Everybody understand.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아. 그래서 아기를, 뭐뭐을 그런 거를 잘 넣어줘야 돼.
음,
알았어요?
네, 네.
어.
두 번, 네.
저는 저는 아기를 두 번 출산했어요.
두,
한번 해봐봐.
저는 아기를 두 번 해놨어요.
<laughs> 두 번 해봤어요?
아,
해놨어요? <laughs> 다시 한번.
두 번 출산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Or 그냥 저는 두 번 출산했어요.
아,
이렇게 해도 원래 출산 자체가 아기를 낳는다는 말이기 때문에 굳이 아기를 이라는 말을 안 넣어도 돼.
아, 아,
저는 두 번 출산했어요. 한번 해보세요. Frozen 됐네 또. 왜 이러지?
음,
다시 한번 해보세요.
했어요.
다시. 안 들렸어.
두 번 출산했어요.
Connect. 잘했어요. 그 다음에 뭐, 육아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죠?
어, 어, 뭐였지? 아, 두 번 출산 후에,
어,
육아가,
어,
육아는 너무 힘들었어요.
육아가 너무 힘들었어요. 육아하는 과정에서 어떤 점이 제일 힘들었어요? 내 말 들려요? 이게 자꾸 끊긴다.
네, 한 애기 먹고 싶으면 다른 애기는 <laughs>
뭐가?
자고 싶으면 힘들었어요.
다시 말해봐, 다시. 다시.
아,
중간에 끊겨가지고 내가 잘 못 알아들었어요. 다시 말해봐요.
아, 한 애기 먹고 싶고, 다른 애기 자고 싶어서 또, what is it? 도울, 도, 도와, 도와, 아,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기가 두 명 있으니까 한 애기를 먹이는 동안에 한 애기는 재워야 되는데 둘 다 일어나니까 힘들었어요?
네,
그 소리야?
네, 네.
그 소리죠? 쌍둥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이 차가 몇 살 차이예요?
2년 반?
2년 반? 그럼 꽤 많이 차이 나는데도 힘들었네.
네. <laughs>
그게 이제 힘든 게 지금 한 아기를 재우는 동안 한 아기를 먹여야 해서 힘든 거예요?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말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자고 있는 동안 먹이면 되지 뭐가 그렇게 힘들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하는 거를 가르쳐 주려고 그래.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네네네. 아, 한 애기, 한 애기가, 아,
오늘 connection이 좀 안 좋네.
몰라요. <laughs> 아, 네, 잠시만요.
그러면 자기 애기를 말할 때,
저 와이파이 좀,
자, 와이파이를 좀, 어, 와이파이를 좀 좋은 걸 써.
잠시만요. 네,
<laughs> 내 생각에는, 아니, 그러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내 애기잖아, 두 명 다.
네.
내 말 들려?
네네네네. 듣고 있어요.
두 명 다 내 애기잖아. 그러니까 한 애기, 한 애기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큰 애, 작은 애 이렇게 말해요.
아, 네. 그,
그러니까 말하고 하고자 하는 게 뭐였어요? 큰 애를 먹이는 동안 작은 애는 재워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서 힘들었어요. 이 얘기예요?
네,
그러면은 그렇게 말하세요. 큰 애를 먹이는 동안 작은 애를 재워야 하는데 둘 다 깨어나서 힘들었어요. 이 얘기예요?
네.
<laughs> 얘기해 보세요.
<laughs>
한번 얘기해 보세요.
큰 애기, 뭐, what was it? <laughs> 큰 애기, 뭐, 큰 애기 먹일 한 동안?
먹이는 동안. 먹이다. 먹이는 동안. or 먹일 동안.
아, 먹이는, 먹이는 동안.
먹이는
큰 애기, 큰 애기 먹이는 동안 작은 애기 재워야,
하는데
재워야 하는데, 아, 다,
다 깨어나서 힘들었어요.
예, 다 깨어나서 힘들었어요. 어.
여기서 내가 지금 생각해 봤는데 큰 애기라고 하지 말고 우리가 말할 때는 큰 애라고 합시다. 큰 애.
아, 큰 애?
큰 애기라고 하면은 조금 약간 childish하게 들려.
작은 애?
그러니까 큰 애, 작은 애.
아, 오케이.
큰 애 먹이는 동안 작은 애를 재워야 했는데 그렇게 안 돼서 힘들었어요. 이렇게 해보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큰 애 먹이, 큰애 먹이는 해 동안 작은 애 재워야 <laughs> 말이 안 나와요.
괜찮아요.
큰애 먹인 한 동안 작은 애 재워야 하기 때문에 다 깨워줘서 안 됐어요.
<laughs> 내가 써서 카톡으로 보내줄 테니까 그거를 외워오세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지?
네.
아, 여자들은 육아 때문에 커리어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그거 하고 또 큰애기 먹이는 동안 작은 애기 재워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서 힘들었어요. 그거 하고 또 뭐 했지?
어, 힘드는 거?
힘든 거.
그러니까,
저는 두 번 출산 후에 두 번 출산했어요.
어,
이렇게 말했나 아까?
큰애 학교 보낼 때, 숙제 도와하는 건 힘들었어요.
음.
작은 애 때문에.
아, 학교 다닐 때 작은 애 때문에 큰 애 숙제를 도와주기가 힘들었어요?
네,
아, 오케이. 그럼 내가 그 세 개를 정리해가지고, 어? 문장을 보낼 테니까 그거를 외워오세요.
네,
오늘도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바이.
네, 바이.